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즘 문의가 쇄도하고 있는 매물은요, 서울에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그런 호텔을 소개 좀 해달라. 정말 많은 전화가 오는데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선물처럼 여러분께 가지고 온 매물 정보가 있는데요. 그건 바로 서울시 동대문구 휘경동에 위치한 관광호텔로 거듭나기 위한 호텔 부지입니다. 대지평수 207평, 연면적이 700평 이상이 되는데요. 현재는 근린생활시설인데요. 이 건물을 리모델링을 해서 객실 58개로 관광호텔로 만들 예정이고요. 모든 인허가가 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매매가는 100억이고요. 여러 가지 리모델링에 관한 문의나 기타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께서 지금 찾고 계시는 매물들 지금 바로 연락을 주세요. 그럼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